네, 소방청장 직무대행님께 질문 드립니다.
예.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네, 이 사진 어딘지 아시겠어요?
부산 반얀트리.
네, 반얀트리 화재 현장입니다.
예.
이 사진에 나온 반얀트리의 소방시설들 다 완공된 것으로 보이십니까?
진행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쵸. 그런데 소방이 이 시설들에 대해서 소방시설 완공 승인을 내줬습니다. 어, 보시면 스프링클러는 고정도 안 돼 있고 도면상 있어야 하는 방화문도 없고요. 그리고 스프링클러나 뭐 화재 감지기에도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사실상 작동 불능의 상태입니다. 어, 근데 소방은 이런 상태를 완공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진 않죠. 당연히 소방에서 한 번이라도 이 현장에 나가봤다고 하면 저는 소방시설 완공 승인이 날 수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완공이 났어요. 소방감리자가 일억, 일억 정도의 확약서를 받고 뇌물, 그리고 삼천만, 수천만 원을 실제로 받았고, 어, 가짜 감리보고서를 제출하니까 소방서에서 십오만 원짜리 식사권 열 장을 받고 그중에 두 장은 담당자한테 전달됐다 그러고 현장 확인 한 번 없이 문제 없다라고 소방시설 완공 승인이 난 겁니다. 이 반얀트리 화재가 인명피해가 많은 참사로 이어진 핵심 원인 중에 하나가 소방시설의 미설치와 미작동인 거 잘 알고 계시죠. 이 현장을 제대로 가보지도 않고 부실하게 완공 승인을 내줬던 그 결과로 여섯 명이 사망하고 스물일곱 명이 다치는 대형 참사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네, 이 예방행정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잖아요. 저도 국정감사에서 어, 청라나 부천, 뭐 화성의 대형 화재 연달아 발생하면서 계속 예방 화재가 주, 예방, 어, 행정이 중요하다라는 말씀 수도 없이 많이 드렸고, 그런데 계속해서 나아진 거는 없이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 반얀트리 리조트는 객실만 백육십구 개고요. 그리고 독채 열여섯 개까지 있는 초대형 리조트입니다. 연면적 구만 평, 구만 제곱미터가 넘는. 그런데도 소방의 예방 행정이 이 정도 수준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어, 저는 정말 큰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개장하고 이런 화재가 발생했다면 더 큰 인명 피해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참사 이후에 지금 한 팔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재발방지 대책 소방청 차원에서 마련됐습니까?
그 의원님 지적상 뼈아프게 생각을 하고요. 그 감리 결과 보고서가 소방서에 제출이 되면 그것을 백 퍼센트 다 확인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전국 단위로 따지면은 한 이만 건 정도 되는데요.
백, 백 퍼센트 다 확인 못하지만 현재 현행법상으로도 반얀트리 리조트 현장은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정도의 대형 시설은 관할 소방서에서 충분히 나가서 현장을 둘러볼 만한 충분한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공감하고요.
네, 인력이 부족하고 예산이 부족한 거 다 압니다.
그래서
근데 그거는 지금 현재의 그럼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에 대한 대책을 얘기해야지 과거에 대해서 면책을 하기 위한 이야기로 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제도적으로 개선을 해서 이런 분들, 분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예방대책을 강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개월이 지났는데요. 소방청 차원에서 어떻게 해라라는 전국적 지침이 아직도 나온 게 없습니다.
어, 내란의 협조 전화를 당, 예전 소, 직전 소방청장이 받았을 때는 십사, 십삼 분 만에 시보, 시도 소방본부장한테 바로 전화가 갔거든요. 근데 팔 개월이 지난 이 화재 참사의 결과로 어떻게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지침은 지금까지도 각 시도본부에 내려간 게 없습니다. 소방이 부실하게 완공 승인을 내줬던 결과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는데 재발방지 대책이 제대로 수립되지도 않은 거예요. 어, 저는 최소한 현장 확인 없이 완공 승인됐던 건축물들 중에 이런 대형 건축물들 그리고 현행 시행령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영역들에 대해서는 전수조사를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일 년간 신축된 대형 건축물을만이라도 제대로 현장 조사 확인이 이루어지고 있는, 있는지 혹시 조사해 보셨습니까?
그 전수조사는 안 돼 있고요. 그 각, 예, 예, 각 시도별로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점검을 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 안 하셨죠.
이제 지적하신 대로 이런 부분에 대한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방청에서 진행하지 않아서 제가 네 개 시도본부를 대상으로 확인을 해봤는데요. 최근 일 년 동안 완공검사가 이루어진 대형 건축물 천삼십육 개소 중에 실제로 현장 확인에 나간 건축물은 이백칠십구 개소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사분의 일 정도만 현장 확인이 된 거예요. 어, 현행 법령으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얀트리 리조트는 충분히 현장 확인을 나갈 수 있는 공간이었고 현장 확인을 한 번만 했으면 인명피해 막을 수 있었는데 그 현장 확인 한 번을 하지 않아가지고 이런 인명피해가 자꾸 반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소방 말고 다른 어떤 공사도 이렇게 부실하게 현장 그 예방 행정을 하는 곳은 없어요. 하다못해 전기공사 같은 곳도 다 직접 현장 가서 문제 없는지 확인하고 완공 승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소방시설도 완공 승인을 할 때 소방서 차원의 현장 확인을 의무화해야 된다라고 보고 전문성을 강화하려면 여러 소방청의 산하기관들을 포함해서 전문기관이 현장 확인 업무를 대행하는 방안도 뭐 인력과 예산이 문제라면 충분히 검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이 없다가 아니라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 충분히 논의해서 결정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어, 이런 예방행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바꾸겠다는 마음으로 못해도 종합감사 때까지는 소방청 차원의 반얀트리 화재 재발방지 대책 보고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 포함해서 그런 대책을 좀 마련해 주시고요. 그 부산소방본부에서는 제도 개선 방안을 소방청에 건의를 했어요. 네, 알고 계신가요?
예, 아직 제가 보고는 못 받았습니다. 예.
네, 화재 이후에 팔 개월인데 아직 청장 대행께서 보고를 못 받으셨다고 하면 참 당황스럽죠. 어, 저는, 저는 좀 살펴봤는데 제도 개선 방안 중에도 피큐 대상 확대는 꼭 필요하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이제 삼백 세대 이상의 민간주택이 아니면 건축주가 마음대로 감리업자를 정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근데 감리업자가 건축주 눈치를 보느라고 막 그 소신 있게 감리를 하기 어려운 구조란 말이에요. 지금은 알고 계시죠?
예, 예, 예.
반얀트리 리조트 같은 경우도 건축주가 소방 감리자한테 지금이라도 도장 찍어줄 수 있는 감리사들 많다라고 하면서 압박도 하고 협박도 하고 회유도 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저는 피큐 심사 대상을 확대를 하면 이 전문적인 평가 기준으로 감리업자를 정하게 되니 감리의 질도 높아지고 건축주의 압박으로부터 감리업자들도 자유, 자유로워지고 실제로 국민들의 안전의 문제도 담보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얀트리 같은 대형 건축물은 피큐 대상에 반드시 포함시켜야 된다라고 보고요. 소방청에서도 어, 저는 사실 소방청에서 검토해서 시, 시도로 지침이 내려갔어야 됐다고 보는데 그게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부산본부에서 건의한 여러 제도 개선 사항이라도 어, 좀 바, 빠르게 검토하셔가지고 이번 참사를 계기로 피큐 어, 대상 확대를 포함해서 반드시 도입될 수 있도록 좀 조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의원님께서 주신 그 대안을 가지고 깊이 검토하고 어, 즉시 시행할 수 있는 것들은 즉시 시행하고 어, 종합적으로 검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